이백육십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십팔 장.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참 이스라엘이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욕망과 야망과 불필요한 것들을 깨끗이 가지치기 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며 생명, 기쁨, 사랑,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십니다. 죄인들의 친구이신 예수님은 우리 죄 대신 죽으심으로 큰 사랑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으며 모든 것을 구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드린 기도를 통해 그 깊은 친밀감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는 새로운 고난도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탄생하는 산고의 고통입니다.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위로하시고 변호하시며 중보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활을 통해 세상의 죄를 드러내고 예수님의 무죄와 정당성을 입증하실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에 유죄가 선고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 기쁨, 사랑, 평안이 내 안에 있습니까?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 친밀함을 누립니까? 이제 이 말씀들 생각하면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십팔 장 말씀 통독하겠습니다.